안녕하세요. 모델 나영입니다. 제가 다섯 개 준비해 왔는데요. 우선 제가 요즘 빠져있는 향수부터 보여드릴게요. 프리데릭말 Portrait of a Lady 향수인데요. 면세점에서 다 맡아봤는데 이게 제일 향이 좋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설명할지 생각을 해보다가 검색을 해보니까 정말 딱 맞는 표현이 있어서 제가 한번 말해드릴게요. 이 향을 어떤 분이 맡으시고 장미꽃다발을 든 스님이 절간에서 담배 피우는 향이라고 하셨대요. <laughs> 근데 정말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장미향이 우선 메인이긴 한데 시크한 향도 많이 나가지고 기회가 되시면 꼭 맡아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제가 정말 많이 쓰는 립인데요. 쓰리씨의 Blur Water Tint Double Wind예요. 겨울 쿨톤 립으로 되게 유명한 것 같은데 거의 세 통? 네 통? 직접 사서 썼거든요. 아까도 올 때 발랐는데 생얼에도 그냥 립이랑 블러셔 이렇게 착착착 하면은 뭔가 생기 있어 보이고 안색이 좋게 돌아가지고 정말 늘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이거는 제가 연기 연습을 친구들이랑 자주 하는데 이건 에티켓이다. 상대 배우가 집중을 하기 위해서도 늘 챙겨 다니는 아이템이고, 물론 양치 세트를 가지고 다니긴 하지만 가방도 많이 바꿔서 들고 다니기 때문에 이거는 모든 가방에 제가 두세 개씩은 넣어 다니고 파우치에도 따로 두세 개씩 늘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요거는 요즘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요. 캠코더가 너무 갖고 싶은데 또 빈티지 캠코더를 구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생일 선물로 센스 있게 사다 주었는데 아기들 장난감으로 나온 캠코더라서 작동법도 쉽고 컴퓨터나 핸드폰으로 옮길 때도 편해가지고 요즘 잘 들고 다니면서 친구들도 찍어주고 셀카도 찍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매일 잘 끼고 다니는 케이스인데요. 이거는 뮤즈무드라는 제품이고 여기 자세히 보면은 다람쥐가 그려져 있어서 아주 아주 귀엽고, 제가 원래 되게 잘 질려하고 자주 바꾸는데 이거는 그래도 한 삼 개월 정도 계속 쓰고 있어요. 바꾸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다섯 개 소개해보았습니다. 이 파우치는 디올에서 스킨케어 제품을 많이 사니까 주셨는데요. 립을 아까 하나 추천을 해서 같이 쓰는 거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여기 바닐라코 plumper거든요. 근데 정말 정말 세서 거의 불닭볶음면 먹은 입술처럼 만들어줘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걸 입에다가 발라놓고 마지막에 닦아내고 더블 윈드 발라주면은 너무 끈적이지도 않고 입술 편한데 또 플럼핑은 예쁘게 돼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이것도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 미리 하나 쟁여놨어요.
오늘 트리샤 히얼에서 처음으로 메이크업 받아봤는데요. 너무 하나하나 맞춰주셔가지고 예쁜 메이크업 된 것 같아서 다음 스케줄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Beach days turning into late nights. Sunshine, let me dead in the eye. What's the time? It's a sign. Realign, redefine in my mind.
Yeah.
Beach days turning into late nights.
One, two.
Sunshine, let me dead in the eye.
Hey.
What's the time?
Cool.
It's a sign.
Lemaire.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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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Realign, redefine in my mind.
It's one time for your mind and two for the soul. Third eye open, you can feel.